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책에서 알게 된 달걀과 설탕으로 만드는 아이스크림을 한번 도전해 볼게요. 먼저 흰자를 보울에 넣어주세요. 보울에는 기름과 물기가 없어야 돼요. 설탕 십삼 그램을 조금씩 넣어가며 머랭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단단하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에 달걀 노른자 하나를 넣고 고르게 섞어주세요. 달걀 노른자가 다 섞이면 바로 작동을 멈춰주고 통에 넣어줄게요. 거품이 금방 꺼지기 때문에 재빠르게 작업해야 해요. 이제 뚜껑을 닫고 냉동실에 넣어 네 시간 이상 꽝꽝 얼려줄게요. 네 시간이 지났어요. 이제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퍼볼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불안불안한데 근데 이거 진짜 맛없어요. 뭔가 차갑고 비린내 나는 달달한 계란 같은 느낌? 뭔가 아이스크림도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고 한 거 완전 생거짓말. <laughs> 겁나 비려요. 먹다가 진짜 화났어요. 이거 한 입 먹고 다 버렸거든요. 여러분들은 절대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재료 낭비하지 마시고 이런 거 만들어 드시지 마세요.
오,
제발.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 못 먹어.